다음 소식입니다. 경남도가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이십칠일부터 도내 전역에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를 적용합니다.
유흥주점발 집단 감염이 발생한 김해에서는 경남에서 처음으로 거리두기 최고 단계인 사 단계로 격상합니다. 표영민 기자입니다.
집단 감염이 발생한 김해의 한 유흥주점입니다. 관련 감염이 잇따라 발생하면서 확진자 수만 세 자릿수를 넘겼습니다. 지난 십팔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김해 하루 평균 신규 확진자는 이십육 점 육 명, 정부의 사 단계 기준인 이십일 점 육 명을 넘겼습니다. 델타 변이로 가족 지인 간 접촉까지 확산되자 지자체가 칼을 뽑아들었습니다. 김해시는 이십칠 일부터 다음 달 팔 일까지 거리두기 사 단계 격상을 발표했습니다.
주간에는 어, 지금과 같이 사 명까지 가능하지만 오후 여섯 시 이후에는 이 인까지만 가능하고 사 단계 방역 조치를 보다 강화해서 유흥주점, 단란주점, 노래 연습장을 집합 금지하고.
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 발령으로 식당과 카페, 실내 체육시설 등은 오후 열 시부터 다음 날 오전 다섯 시까지 운영이 제한됩니다. 학교는 원격 수업만 가능하고 결혼식과 장례식은 마흔아홉 명 이하만 모일 수 있습니다. 경남의 나머지 열일곱 개 시군에선 이십칠 일부터 거리두기 삼 단계가 적용됩니다. 지역사회의 확산세가 심상치 않기 때문입니다. 경남도는 연일 코로나 확진자 수가 늘고 휴가철 감염 확산 차단을 위해 삼 단계 적용이 불가피하다고 말합니다.
도내 코로나십구 하루 확진자 수가 역대 최고를 기록하는 등 지역사회 전파가 급속도로 진행되는 엄중한 상황이므로 수도권 확진자 폭증에 따른 풍선 효과와 휴가철 감염 확산을 차단하기 위해 내린 결정입니다.
집합금지와 거리두기가 계속되고 있지만 좀처럼 확산세를 잡지 못하고 있는 경남. 임시 선별진료소 확대와 거리두기 강화가 성공을 거둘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표영민입니다.